아, 여기가 쑥쑥 응급센터 맞죠? 닥터뿡.
네, 여기는 쑥쑥 응급센터 맞고요. 제가 닥터뿡이에요.
운동복 입은 걸 보니 운동하다가 이렇게 되신 것 같은데.
네, 운동 맞아요. 운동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환자분, 한번 진찰해봐야 되겠어요. 헉? 식은땀도 흘리고 다크서클도 심하고 어떤 운동을 얼마나 하셨길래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게 말이죠. 제가 키가 크고 싶어서 운동을 빨리 많이 하면 키도 빨리 많이 크지 않을까 해서 하루 종일 밥도 안 먹고 계속 줄넘기만 했어요. 그랬더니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발이 떨리고 숨쉬기도 힘들고. 닥터뿡, 저 어떡하죠?
아, 환자분, 이제 알겠어요. 환자분의 병을 진찰해 볼게요. 진단기가 샥! 푸! 환자분, 귀를 접어야 되겠어요? 응? 띵. 헉! 결과가 나왔어요. 환자분의 병명은 환자분의 병명은 너무 무리한 운동으로 인한 면역력 결핍이에요.
어, 면역력 결핍이요?
음, 면역력 결핍? 그게 무슨 말이지?
아니, 왜요? 원래 운동하면 더 건강해져야 하는 거 아닌가?
면역력이란 몸 밖의 나쁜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힘을 말하고, 면역력 결핍은 그 힘이 부족해졌다는 걸 말해요. 쉽게 말해서 몸이 나쁜 세균을 이겨낼 힘이 없다는 거죠.
닥터뿡, 저는 키도 크고 몸도 크고 건강해지기 위해 운동을 열심히 한 건데 뭐가 문제인 거죠?
환자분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운동을 효과적으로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식사를 통해 영양소도 채워져야 하고 시간 맞춰 잠도 자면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에너지가 있어야 해요. 환자분처럼 무리한 운동을 해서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건강하고 키가 크는 건 아닌가 봐.
당연하지. 난 알고 있었어. 흥.
멋진 어른들처럼 키가 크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해요?
닥터뿡이 괜히 유명한 게 아니죠. <laughs> 자, 기대하시라. 응급키트를. 짜잔! 키크기 체조 수첩! 멋지고 큰 키를 위해서는 무리한 운동보다는 체계적인 운동이 중요해요.
체조? 체조만으로 키가 커질 수 있어요?
물론이죠. 뼈와 근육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 키도 크게 하고 기초대사량을 높여서 비만도 예방하는 쑥쑥 체조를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쭉쭉 몸펴기. 천장을 보고 누워 다리와 몸통을 곧게 펴고 팔을 머리 위로 뻗어 올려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팔과 다리를 각각 위아래로 잡아당기듯이 쭉 펴는 거예요. 이 동작은 혈액순환을 돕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게 해요. 두 번째, 활 모양 만들기. 엎드린 자세에서 팔을 각각 옆으로 벌려주세요. 머리, 팔, 다리를 동시에 천천히 들어서 몸을 활처럼 휘게 하는 거예요. 숨을 내쉬면서 머리와 팔, 다리를 천천히 내려주세요. 이 동작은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줄 없이 줄넘기 하기. 양팔을 가지런히 하고 다리를 모으고 서서 줄넘기를 하듯 뛰어주세요. 발을 앞부분만 닿도록 하면서 오십 회 정도 뛰어주세요. 이 동작은 다리의 성장판을 자극해서 성장을 도와주죠.
오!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는 체조네요. 정말 저 세 가지 동작이면 충분한 거예요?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운동은 무리하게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적당히 꾸준하게 하는 게 훨씬 몸에 좋아요. 그 점을 꼭 기억해서 쑥쑥 체조 수첩에 나온 동작을 생각날 때마다 천천히 하면 돼요. 엄마가 해주는 밥도 꼬박꼬박 먹는 거 잊지 말고요.
네.
네.
쪼이,
아까 놀려서 미안. 기분 많이 나빴지?
아, 맞다. 아까 바바가 쪼이 놀렸었지? 흥.
쪼이, 화 풀어. 우리 같이 쑥쑥 체조하자. 내가 도와줄게.
흥, 몰라.
<laughs> 쪼이야. <laughs>